안녕하세요. 동원그룹 임직원 여러분. 동원그룹의 소식을 전하는 월간 동원픽 신혜원입니다. 모두 설명절은 즐겁고 건강하게 보내셨나요? 올해 설은 저처럼 집콕하셨던 분들이 참 많으셨을 텐데요. 아쉽고 서운하지만 우리 조금만 더 힘내요. 파이팅! 자, 그럼 이월에는 우리 동원에 어떤 소식들이 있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동원 홈푸드의 프리미엄 샐러드 카페죠. 크리스피 프레시가 여의도 파크원에 신규 매장을 오픈했습니다. 여러분도 잘 알다시피 크리스피 프레시는 우리 동원의 우수한 원재료들로 신선하고 건강한 샐러드를 만드는 카페 브랜드입니다. 이천 스마트팜에서 수경재배로 키운 신선한 청미채를 비롯해 참치와 연어뿐 아니라 스테이크까지 말 그대로 프리미엄 샐러드를 즐길 수 있는데요. 기존 합정, 강남, 용산에 이어 네 번째 매장이 여의도에 오픈하면서 서울 시내 곳곳에서 크리스피 프레시를 만날 수 있게 됐습니다. 여러분, 우리 회사가 알피에이에 많은 투자하고 있다는 것 다들 알고 계시죠? 지난 이천십칠 년부터 그룹사 전반에 알피에이를 점진적으로 도입해 나가고 있는데요. 그 일환으로 이번에 동원 에프앤비에서 동원 엔터프라이즈와 함께 제조 경쟁력 향상을 위한 디엑스 프로젝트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어떤 프로젝트인지 한번 들어볼까요?
디엑스 프로젝트는 digital transformation을 통해 생산 현장에 불필요한 업무 프로세스를 개선하고 아이씨티 기반의 생산관리 체계화로 제조 경쟁력 향상을 도모하는 프로젝트입니다. 동원 에프앤비의 생산지원실과 열세 개 공장, 그리고 다인팀을 포함해 동원 엔터프라이즈 에이아이 추진팀과 디지털 기술팀이 씨에프티를 구성해 일 년간 프로젝트를 진행해 나갈 예정입니다.
동원산업이 한국능률협회 컨설팅 주관 한국에서 가장 존경받는 기업 조사에서 칠 년 연속 수산부문 일 위에 올랐습니다. 동원산업은 국내 최초 엠에스씨 인증 획득, 적극적인 시보스 활동, 플라스틱 저감화 활동 등 지속가능 경영을 인정받아 칠 년 연속 존경받는 기업으로 선정됐습니다. 그룹 상장사들이 이천이십 년 연간 실적을 공시했습니다. 동원산업은 연결 기준으로 이조 팔천오백칠십사억 원의 매출액과 삼천육십육억 원의 영업이익을 올렸고, 동원 에프앤비는 연결 기준 매출액 삼조 천칠백삼억 원과 영업이익 천백육십삼억 칠백만 원을 기록했다고 공시했습니다. 동원시스템즈는 연결 기준으로 일조 칠백팔십오억 원의 매출액과 구백칠십칠억 원의 영업이익을 거뒀다고 공시했습니다.
여러분, 삼월부터는 회사 교육 프로그램 중 하나인 전화외국어가 백 퍼센트 회사 지원으로 바뀐다고 합니다. 임직원들의 글로벌 역량 강화를 위한 지원 제도로 기존 오십 퍼센트를 지원해주던 것이 전액 지원으로 업그레이드 된 것인데요. 삼월 교육을 신청 못하신 분들은 사월부터는 회사의 지원을 통해 외국어 실력을 키워보시는 건 어떨까요? 월간 동원픽 그거 아세요? 코너입니다. 우리 동원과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지만 많은 임직원들이 정확히 알지 못하는 것에 대해 소개하는 코너인데요. 이번 달 그거 아세요의 주제는 바로 콜드체인입니다. 아마 물류사업 부문에서 근무하시는 직원분들에게는 익숙한 용어일 것 같은데요. 콜드체인은 영어 콜드와 체인의 합성어로 저온 유통체계, 즉 냉동, 냉장에 의한 신선한 유통 방식을 의미합니다. 농수산물을 비롯해 요즘 중요한 백신에 이르기까지 유통하는 과정에서 상품이 변질 없게끔 최적의 온도를 유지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예를 들어 우리가 대형마트나 온라인몰에서 돈가스나 소시지를 구매할 경우 공장에서 생산된 상품이 판매되는 순간까지 온도의 손실 없이 신선하게 보관하고 운송돼야 우리가 안전하고 맛있게 먹을 수 있잖아요. 이러한 저온 물류의 전반을 관리하는 것이 콜드체인의 핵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 동원은 국내 최고의 콜드체인 인프라와 기술을 갖고 있는 물류기업 중 하나인데요. 전국에 걸쳐 우수한 콜드체인 인프라를 보유하고 있으며 천구백칠십육 년 동원냉장 설립 이후 무려 사십오 년 동안 이 분야에서 노하우를 갖고 있다고 합니다. 오, 콜드체인이라 저도 새로운 용어를 오늘 하나 배우게 됐네요. 지금까지 이천이십일 년 이월 월간 동원픽의 신예원이었습니다. 임직원 여러분, 이월 한 달도 바쁜 설 시즌 치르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럼 우린 봄 기운 가득한 삼월에 새로운 소식을 가지고 다시 만나요. 안녕!